안녕하십니까. 미용재료 20년 경력의 자칭, 타칭, 대한민국 5대 얼짱 잘생긴 기대합니다. 오늘 여러분에게 가이드 해드릴 뷰티 정보는 시원한 여름 샴푸 멘톨 쿨 샴푸입니다. 날씨가 많이 무덥습니다. 연일 30도를 오르내리는 굉장히 무더위, 찜통더위가 이어지고 있는데요. 이런 자연 발생적인 자외선에 의한 두피열 생성뿐만 아니라 요즘 대내적으로 열받을 일들이 많죠. 대내적으로는 경기 침체로 인한 여러가지 업무적인 스트레스가 발생하고요. 대내적으로는 오만 잡것들이 우리를 열받게 하고 있습니다. 말씀 안 드려도 잘 알겠죠. 두피열을 감소시켜주는 시원한 여름 샴푸, 멘톨 쿨 샴푸에 대해서 오늘 시연을 통해서 여러분과 같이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멘톨 쿨 샴푸는 보시는 것처럼 이게 파란 병에 담겨있어요. 아주 시원하게 생겼죠? 너무 시원하게 생겼죠? 이것으로 샴푸하는 것을 지금부터 여러분들하고 같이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와우! 너무 시원한데? 시간은 한 3분 정도, 3분 정도 마사지를 해주시면 두피에 시원한 냉기가 올라오기 시작합니다. 두피에 활력을 줘서 두피의 신진대사를 원활하게 할 뿐만 아니라 모발 자체를 pH 5.5 약산성으로 맞춰줘서 건강한 모발을 유지하는 데 굉장히 도움이 되실 겁니다. 너무 좋아. 너무 좋아. 베스트 굿. 와, 이 거품도 여러분들 너무 시원합니다. 이 기분을 말할 수 없고, 와, 와, 와. 그만! 두피열을 내리는 시원한 여름 샴푸 멘톨 쿨 샴푸를 여러분에게 영상으로 소개합니다.